프로축구 광주에프씨가 올 시즌 돌풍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현재 기세라면 리그 상위권은 물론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진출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인데 연습 경기장 등 훈련시설은 말 그대로 엉망입니다. 보완이 시급하단 지적입니다. 손준수 기자입니다.
빠른 돌파와 환상적인 발리슛. 지난해 우승팀 울산을 침몰시킨 이 한방으로 광주에프씨는 K리그원 삼 위로 올라섰습니다. 울산을 상대로 팔 년 만에 거둔 승리로 아홉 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이어갔습니다. 올 시즌 K리그 판도를 흔들고 있는 광주에프씨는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출전이 가능한 리그 삼 위까지 순위표를 끌어올렸습니다. 일 부 리그 잔류 그 이상을 바라볼 수 있는 성적을 내고 있지만 선수들은 늘 부상 위험을 안고 훈련합니다. 열악한 훈련장 시설 때문입니다.
훈련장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조금 훈련하는 데 있어서 불편함이나 어려움이 있는 건 사실, 사실인 것 같아요.
실제 선수단이 원정 경기를 제외하고 훈련하는 경기장입니다. 곰팡이가 핀 것처럼 천연잔디 곳곳이 파이고 상했습니다. 배수 불량으로 바닥은 검게 변했고 악취에 날벌레까지 보입니다.
저 잔디가 이제 거의 죽어서 맨땅 수준이고요. 그리고 진흙탕 수준이고 물이 고였기 때문에 선수들이 넘어지거나 위생적으로 좀 문제가 있어서 눈병도 생기고 그러거든요.
광주축구센터는 이천십구 년 개장 당시부터 배수 불량 문제가 제기됐습니다. 광주시 감사에서도 부실 공사가 확인됐지만 반년이 넘도록 보수는 이뤄지지 않고 있습니다. 공사업체와의 보상 논의가 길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.
그 업체에다 우리가 공사를 하고 시에서 구상권을 청구를 할 것인가, 또 그 우리가 할 것인가, 그 결정이 늦어져 가지고.
올 시즌 승격팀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광주에프씨. 안팎의 무관심과 열악한 훈련 환경 속에 구단 역사를 새롭게 써내려가고 있습니다. KBS NEWS 손준수입니다.